안녕하십니까.
아이고, 어서 오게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아이고.
어머니 안녕.
<laughs> 봄이. <laughs>
선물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보내주는 거야? 아유, 고마워요.
어떻게 들어가지?
오니라고 했었네.
어떻게 뭐 어떻게 열어야 돼?
아유, 가게 방해해주네. 뭐, 뭐 이렇게 많이 사왔어요?
봄이.
아, 원래 양손은 무겁게 하고 가라고 해가지고 들어가지고.
아이고.
너는 기계서 걸릴라?
아, 이거 선물입니다. 네.
아이고.
아니 아니야.
어이, 화장을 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이고, 키가 크구나. 어?
감사합니다.
아이고.
아,
어.
네.
아 감사합니다. 이거는 그 어머니 저희 회사에서 좀 가장 인기 있는 화장품 세트인데 한번 써보시라고.
화장품 얼굴 피부 더 젖으면 안 되는데 나.
아, 이거 써주시라고. 이거는 건강기능식품인데 저희 회사에서 예 <laughs> 그래서 맛있게 드세요.
아, 내 거야, 이거? 아이고, 고마워. <laughs>
본인은 내가 선물.
봄이 선물 깜빡했대. 그러면 안 되지.
<laughs>
안 올 수 있으면 한번 안아줘봐요. 네, 그래야 끝나더라고.
빨리 해결이 돼. 그 안 해야 해결이 돼.
아, 냄새가 안 나는데? 꽃 냄새가 안 나는데?
미리 준비를 했죠.
아, 안 좋은데?
<laughs>
귀엽다. 음.
키워갔나 봐, 강아지.
네.
아.
열다섯 살 때 이제 무지개 가지고.
봄이 사랑해.
야, 형아 추워. 꼬리 그만.
<laughs>
여기다 돌아야지. <laughs>
젊어서 이뻐.
야, 나 억지로 먹었어. 그러면 어떡하려고 그래.
아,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요.
네, 잘 먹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이거는 수영이 전수해 줄 수 있어요. 쉬우니까. 다른 건 몰라도.
아, 자기는 된장찌개 안 좋아한다 그래가지고.
아쉬워. 그게 걱정이야 지금.
되게 한국의 그거잖아.
아니, 노른버이에요. 애 아빠고 나는 전혀 저기 하는데 동생도 잘 먹거든요.
고기 바꿨어?
나만 그 저기 이상하게.
이상하다.
밥 먹는 소리. 요란하네, 요란해. 김치가 올라왔구만. 김치가 이건 갓김치, 얘는 일 년 묵은 김치, 이거는 담은 거 한번 먹어봐요.
어, 네.
어떤 게
네?
시식을 해보는 거니 여러 가지를 놨더니.
아, 어머니 요리 솜씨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가만히 있어요, 진짜.
아이고, 진짜 나 요리 못해요. 얘는 갓김치. 이건 이모가 준 거 좋지.
김치 안 좋아해?
수영이 잘 먹어. 어디다 조금.
일로 가자, 일로, 일로, 일로 가자, 일로. 어, 일로 가자.
봉투 아까 이거 어쨌어?
아유, 아빠랑 같이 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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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, 앉아.
근데 어쩌다가 그 사람이
대학교는 아니고 아는 사람이 이제 약간 거기 맡겼는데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.
강아지 동물농장 있잖아요.
네.
그거 문 들어가면서 문 되더라고요. 그래서 막 사람하고 엄마한테 그냥 막 속대 묶여가지고 강아지 안티가 완전히 저걸로 됐어 이제. <laughs> 닭고기 좀 줄까?
응?
닭고기? 우리만 먹으면 또 미안하잖아. 아빠도 줘.
김우섭?
네, 김우섭, 진,
응. 우섭?
나도 나도 김인데 우리 김이고.
나 저도 김이에요.
어, 반갑네. 아이고, 오늘 이렇게 박씨 뚱집에서 살다니까 힘들어.
시조 물어보니까 모른다 그래가지고 수영이가
<laughs> 관심 없으니까 얘는.
왕족이야. 이름이 김수로 왕 왕족이야. 왕족 출신이야.
우리가 김, 김수로, 김유신 조상가?
네, 김 김수로 왕이야.
음,
왕족이요.
이게 금방 식어버리네.
음.
음, 친왕이네.
네.
십오 년 살다 갔으면 적당히 살다 갔네. 강아지.
그죠. 오래 우리는 그래도 오래 살았다 하더라고요.
예. 보통 얘는 한 십팔 년 사는 건 많이 봤거든요.
음, 추가 더 있구나.
간지가 얼마나 됐지, 그럼?
저는 이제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어떻게 직장 생활을 같이 어떻게 했던 거야? 전 사람도
기숙사여가지고 회사랑 가까웠어서 맨날 그 점심시간 따라 나가서 강아지 보고, 그리고 강아지는 항상 보호대를 하루 세 번 나가고 외박을 못 하더라고요.
키우고 귀찮으니까
네, 친구랑 친구랑 놀다 보면 잘 좀 있었는데 제 강아지 죽은 뒤로는 항상 이제 유기하게 되고
가고 나니까 뭐 막 쉬어서 그래요? 아니면 서운하게
밤에 퇴근할 때마다 생각나가지고 못 지냈어요.
서운하게.
한 달 동안은 강아지 용품 같은 거 계속 못 버리다가 한 달 정도 지나고 나서 이제 주변에 이제 강아지 키우는 친구들 나눠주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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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귀찮아도 있는 게 나았네.
네.
강아지 키우는 사람 중에 나쁜 사람이 없어.
아,
좀 못해서 따뜻한 걸로 차려줄까? 고기 금방 식었지?
아, 저는 괜찮아요 지금. 딱 좋아요 지금.
그래?
네.
어, 지금 그만 들어가시고.
네. 전혀
한 잔 하고 겨울에 다 된 다음에 내가 혼자 키우려고 다시 안 키우려고 그랬어.
아, 또 키우고 싶은데 제가 준비가 덜 된 것 같아가지고 네.
음, 음, 또 키우고 싶어요. 아직 젊으니까.
나중에 이제 키우게 되면 제가 이제 미용 같은 것도 제가 직접 다 해보려고 예, 들으셨, 들었어요.
오늘 미용사. 응, 응.
그냥 거기 맡기는 게 강아지가 되게 스트레스라고 하더라고요.
보름 동안 집에서 보조금 줄 거야. 같이 가지고 응. 응. 아유, 어.
그냥 얘한테 기대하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? <laughs> 걱정된다, 너.
응, 뼈 때리는 말 잘했네.
어?
맨날 제가 그래요. 맨날 부럽다 그래요. 아, 넌 좋겠다. 가만히 있으면은 엄마가 밥 해주고 빨래 해주고.
그래서 걱정이라니까. 응? 우섭이가 고생 좀 할게요, 아마. 응?
내가 같이 하면 되네. 같이 하면 같이 하면 같이 하면 같이.
야, 말 바뀌었다.
지금부터 시작할 때 자기자기 같이 시작하면 배워가면서 하면 돼.
네.
유튜브 선생님 있잖아, 또. 응. 응. 유튜브만 틀면 막 이런 게 나오니까 레시피 나오니까.
우리 유튜브 만들어가지고 밥 먹고 맥주 한잔하고 이렇게 얼마나 행복해.
이름이 다 다른 다 다른 거지. 이거 해줄게 이렇게 네.
수영이? 이름이 뭐, 뭐, 조수영. 응. 누가 수영이가?
이름이 똑같아서 그랬나?
응, 비군이지. 응. 응, 좋아 보이더라고. 수영이라는 사람도.
요리를 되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, 그 사람이.
요리도 좋아, 좋아해요?
네.
요리?
요리는 잘 못해. 청소는 좋아해요.
아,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. 요리 안 좋아하고 얘는 요리 안 하려고 그러고. 살짝 걱정이 되네. <laughs> 인기 약 없어. 야, 이리 와봐.
응, 돈 없어.
동이야, 손님이 없어. 응.
지금 회사에서는 이제 회사를 저녁까지 지나보니까 회사에서 전화가 오더라고요. 어, 요리를 안 하려고 하고 막 그렇게 들어갔고.
편하네.
상민이가 몇 년이었나?
이제 되어갑니다. 일 년 다 돼갑니다.
일 년, 일 년 다 돼요?
네, 네.
재민이가 지금 이렇게 처음 하는 거야. 나는 진짜 학교 잘 안 해가지고 자기는 결혼하고 되게 응원 같은데 포기를 안 하는 거야. 포기하고 싶다고 그러는데 다 말하네, 오랜만에.
네, 그때 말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십 대 때 선생님 뭐 그것도 했다는데 그 결정사 그거 한다고 몇 번 했었다고 하더라고요.
어떤 거?
결혼 정보 그거 <laughs>
아, 그거?
맞아. 많이 팔았어. 응.
말해주더라고요.
응. 많이 팔았어, 얘. 그래서 내가 뭘, 그래서 뭐라는지 알아요?
뭐, 비, 뭐 비밀이었어요, 그게?
아유, 거기는 공짜로 잘 해준다. 어? 그래가지고 여자가 없나 보다. <laughs> 조심해야 될 거야, 아마 살면서. 응? <laughs> 감쪽같이 얘기 안 했으니까.
아무것도 안 하고.
그렇지.
사람이 굴리고 다녀.
아, 장교 출신이라고 되게 저번에 들었는데.
어, 십 년, 십일 년 했나?
네. 아, 육군에서 하신 거예요, 그럼?
그래서, 어,
군인이신 분이신 거예요?
그렇지. 그게
우리 친정 오빠들이 방위로 나왔어요, 방위로.
아, 그런 소문이
응, 방위 나와서 장교라니까 막 멋져 보이는 거야. 그래가지고 웅 소개로 이제 이렇게 해서 소개로 그래서 근데 음, 장교 출신이니까 음, 세더라고 살면서 보니까. <laughs>
그래가지고 네,
아, 가족들이 그
형제분들은 몇 남매신데요?
저희 사남 일녀. 음, 아버지가 셋째요.
음,
첫째가 큰아빠고 두 번째가 이제 저희 고모, 제가 저희 형까지.
다 그쪽에 사시나 봐.
집성촌이구나 거기가.
세 분이 거기 살고 그다음에 두 분은 강릉에 사시고. 네.
아, 다 강릉 그쪽이네.
완전 가- 강원도 강원도
저도 강릉에 살다가 이제 이제 성인 되고 와서 이제 독립을 하니까 시골로 이제 들어가셔가지고.
음, 농막 하나 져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꿈인데 아직 안 됐는데 그게 시골에 있다면 좀 부럽더라고.
네. 음. 아, 그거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. 진짜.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. 오일장 열리는 곳이에요.
그러니까 그런 거 좋다니 나도 시골이라 쑥 캐고 나무 캐고 그런 거 내가 좋아하거든.
아, 수확하시, 수확하시는 거예요. 진짜 시골이에요.
전- 전라도 영양 출신이야.
좀 시골.
정, 정선군 두 개라고 강릉에서보다 한 십 분 떨어진
한 십 분이나
그런 데는 갔다가 가끔씩 응, 가끔씩 가서 예, 그렇게 바람 쐬러 가는 거.
맞아요.
와가지고 엄마가 이거 사주신 거야. 완전 이런 거 없어.
손님 오면 당연히 신경 써야지. 그래도 손님인데
너는 그래도 가만히 있잖아.
신경 쓴 게 이거야 우리 집은.
아, 너무 맛있어요, 진짜.
<laughs>
이거는 완전 진수성찬이다, 진짜.
아, 맛있으면 다행인데.
네가 사람인 줄 알아? 네가 사람이야? 봄이가 신상을 받아가지고. 응? <laughs>
이게 형 만져달라는 거지.
어, 이렇게 이렇게 맞지 맞지.
어, 만져달라는 거지.